이거는 요즘 가공이 아니고요. 옛날 가공인데 우리가 꽃에 치는 이 깨구리 문양을 굉장히 치는 거예요. 이게 들어가면 뭐가 되냐면 모암 자체가 강해요. 이게 들어가면 개구리고 피질같이 들어간 것들이 모암이 강해. 그냥 저거 된 거 뻐끔뻐끔한데 이건 원다지, 원다지. 자, 요즘 게 아니에요. 자, 출발. 십, 이십만 갑니다. 자, 이십만. 자, 이십. 지금 그전에 처리하고 그랬는데 이건 산처리도 안 들어갔어요. 지금 가공을 다시 하면은 세라믹으로 치면은 꽃이 틀려요. 자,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 자, 삼십만. 자, 삼십. 자, 삼십만. 몰라서 못 사는구나, 이거를. 자, 삼십이 없으면 이거는 그렇지. 좋은데. 얼마까지 되냐? 응. 응. 어, 사인이 들어왔어, 이거. 네. 일단 천천히 가버려요. 이렇게 천천히 가라 그랬거든요. 그럼 잘하면 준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 십만부터 다시 갈게요. 팔고 싶은 마음이 강해요. 자, 십에 이십만 갑니다. 자, 이십. 자, 이십만. 십엔 안 되고, 솔직히 해바라기가 어떻게 십만 사. 십오 나오고. 자, 이십만 갑니다. 자, 이십. 자, 이십만. 이 본드 가공이라. 참. 자, 이십만. 당연히 사야죠. 이게, 이거는 갖다 넣은 것도 아니고, 그거예요. 이십이요. 자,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 자, 이십오만. 낙찰. 이거 진짜 땡 잡았다. 몰라서 못 사네. 이게 진짜 땡 잡은 거예요. 일로 와봐. 부안이요? 네. 맞아요. 안에 부분 나와 있어요. 가공을 하면서 됐네. 자, 출발. 자, 삼만 갑니다. 오만 갑니다. 자, 오만. 자, 오만에 칠만 갑니다. 자, 칠. 꽃을 넣어도 되고 뭘 넣어놔도 되고 그래요. 예? 칠만에 구만 갑니다. 자, 구만. 자, 구. 구만에 십만 갑니다. 자, 십. 자, 십만. 자, 십. 십만 나오고. 십만 나왔어. 십. 십만 나왔다고. 자, 십이만 갑니다. 자, 십이. 십이에 십오만 갑니다. 자, 십오. 자, 십이만 나왔네. 이번엔 드려야 되겠다. 그래요? 저 손님이 계속 사시잖아. 자, 십이에 예, 낙찰 갑니다.
어이구, 꽃돌이 좋다. 자, 꽃돌에 이렇게 다마살이 들어갈 거예요. 자, 일단 오만 갑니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칠만. 오만 두 번 나오시고. 자, 칠만 갑니다. 자, 칠. 자, 칠만. 자, 칠. 자, 칠만. 이거 그래 살 돌이 아닌데. 그만까지 해볼까? 자, 칠만. 자, 칠. 자, 칠만. 자, 칠. 칠만에 구만 갑니다. 자, 구. 칠만에 줘버리자. 자, 칠만에. 자, 열세 개. 자, 십만 갑니다. 열세 개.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 아니, 일단 여기다 갖다 놓으셔야 돼. 자, 십에. 십에 낙찰. 자, 일단 삼만 갑니다. 자, 거북이 머리 여기 달렸죠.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없으면 유찰. 아무도 안, 안 들어. 끝. 아, 어, 알았어. 좀 뺐다가. 아, 삼만 원에 저기 드려. 삼만 원에. 네. 자, 일단 십만 갑니다. 자, 십에 이십만 갑니다. 자, 이십만. 자, 이십만. 자, 이십에 삼십만 갑니다. 장사하는 사람들도 다 찍어요. 이 정도 가격이면. 자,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 아이고, 목이야. 자, 삼십만. 자, 삼십만. 자, 삼십에 사십만 갑니다. 자, 사십만. 자, 사, 예? 자른 건 아니에요. 청소는 조금 했어요. 청소는 했는데 잘라서 만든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사십만.
안 받은 이유가 뭐냐?
자, 사십만.
전화 안 받는 놈 보면
자, 사십. 삼십오에. 자, 사십만 갑니다.
이런 놈이 아니지.
자, 사십만. 자, 사십. 야, 사십 나오시고. 자, 오십만 갑니다. 자, 오십. 자, 오십만. 어, 참. 피부도 다 좋은데. 자, 오십만. 자, 오십이 없으면 이건 유찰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오십만. 오십까지는 한번 해볼까요? 자, 오십만.
사람은 자기.
자, 오십에 육십만 갑니다. 자, 육십. 자, 육십만. 오십에 하나 드리죠. 자, 오십에. 이게 산 거 손해 많이 보는 건데, 이거. 자, 오십에 낙찰. 자, 같이 드려요. 다쳐. 자, 오십에. 어, 아니, 아니. 그죠? 요렇게. 요건 두 가지는 확실히 나와요. 요 연출이 있는가 하면은 요 연출로 요렇게 놓으면 앞에 배들이 가져서 이건 뉘기가 아니라 그랬어요. 제가 그 전에 설명했잖아요. 이건 배들이라 양쪽 귀가 맞으면요, 이건 뉘기로 안 쳐요. 요렇게 경으로 요렇게 놓으면 돼요. 좋죠? 자, 일단 십만 갑니다. 자, 십만. 자, 십에 이십만 갑니다. 자, 이, 제가 십 단위로 올라가는 거 콜가가 있다는 얘기예요. 사전에 내가 소장가들을 가져오신 거를 사전에 콜가를 받아놨어요. 자, 일단 이십만 갑니다. 이십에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만. 자, 삼십만. 야, 이게 삼십이 안 나오면 안 돼. 자, 삼십만. 연출 두 가지 삼십 나오시고. 자, 사십만 갑니다. 이렇게 또 놔도 돼요. 자, 사십만. 자, 사십. 자, 사십만. 자, 사십. 삼십오만까지 해볼까요? 자, 삼십오만까지. 삼십. 자, 사십만 갑니다. 자, 사십만. 자, 사십. 자, 삼십오에 드리기로 했으니까 낙찰. 자, 일단 십만 갑니다. 자, 십만. 자, 십에. 오, 여덟. 자, 십오만 갑니다. 자, 십오만. 자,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만. 자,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만이 없으면 유찰. 십오까지 해봐. 십오. 십오까지 하나 줄까요? 자, 십오에 한음이 앞으로 낙찰. 자, 러시아 돌인데 투 안에 내경이 이렇게 좋아요. 자, 일단 십만 갑니다. 자, 십에 이십만 나오고, 자, 삼십만 갑니다. 삼십에 사십만 갑니다. 자, 사십만. 자, 사십만. 이 돌은 실제로요, 이게 투가 이렇게 겹치기 어려워요. 자, 사십만. 세워도 이거 좋아요. 자, 편의상 자꾸 그냥 하는데, 자, 이렇게 세우면 이렇게 좋아요. 자, 사십만. 자, 사십. 자, 사십만. 이런 것들은 개인이 가져온 게 아니에요. 다 소장하시는 분이 가져와서 파는 거니까 어지간치 사도 이분들은 다 손해예요. 자, 사십만. 자, 사십.
자, 일단 십만 갑니다. 자, 십에 이십만 갑니다. 자, 이십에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만. 자, 삼십. 자, 삼십만. 자, 삼십. 자, 삼십만. 이 돈 어떻게 경쟁이 안 나타내. 자, 삼십만. 자, 삼십. 자, 삼십만.
그래도 음향도 장난 아니야.
돌이 좋아요. 그러니까요. 자, 삼십만. 여기 호랑이가 두 마리 있어요. 자, 삼십만. 집에 가서 키우면 돼요.
뭐 여기서 가만히 가면서 어떻게 이렇게 그렇게.
자, 삼십. 아니, 호랑이라니까 잘못 봐서 그래. 삼십 나오시고. 자, 사십만 갑니다. 삼십 나오셨어요. 자, 사십만. 자, 사십. 자, 사. 자, 해바라기 갈게요. 꽃돌 세 개만 편의상 먼저 해줄게요. 기다려서 해주는 거예요, 이건요. 자, 출발. 자, 한 번에 다 갖다 놓으시고 옆으로 세워놓으세요. 삐딱하게 안 보이게. 예, 그런 식으로. 자, 일단 삼십 갑니다. 삼십 나오시고. 자, 오십만 갑니다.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 나오시고. 자, 칠십만 갑니다. 자, 칠십. 자, 칠십만. 자, 황장미, 황장미. 꽃이 요 한 송이가 특 A급이 폈어요. 꽃에 화엽이 요렇게 들어가서 꽃에 요렇게 핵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꽃돌의 가치가 더 높아요. 자, 일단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에 오십만 갑니다. 김 회장님, 꽃돌 나왔어요. 자, 딴지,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에 칠십만 갑니다. 자, 칠십만. 자, 칠십. 꽃이 좋아요. 예, 자, 자, 꽃들은 뭐를 치냐면요. 여기 있는 테를 쳐요. 몇 개 정도가 들어갔냐에 따라서 더 받고 덜 받고 그래요. 그리고 모함 자체도 옛날 가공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뒤까지 다 이렇게 들어있고요. 앞에 돼 있고 자대 옛날 거고요. 자, 일단 오십만 갑니다. 자, 오십 여러 분 나오시고. 자, 백만 갑니다. 백도 여러 분 나왔어요. 자, 백오십만 갑니다. 백오십도 여러 분 나왔어요. 자, 이백만 갑니다. 이백도 나오시고. 자, 이백오십만 갑니다. 자, 이백오십만. 이백오십 나오시고. 자, 삼백만 갑니다. 자, 삼백만. 자, 삼백에. 자, 삼백오십만 갑니다. 자, 삼백오십.
삼백오십이요. 자, 삼백오십에, 자, 사백만 갑니다. 자, 사백만. 자, 사백. 자, 사백. 잠깐 있어봐요. 저 주인하고 조절해보고요. 삼백구십이요. 어지간하면 하나 드리죠. 예? 고개만 뭐 이러지 말고 어지간하면 드려야 안 돼. 빨리빨리 얘기해요. 드린다고요? 자, 그럼 삼백구십만에 낙찰 갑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삼백구십.